안녕하십니까. 11월 16일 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신명기 31장 9절부터 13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좀 짧고요. 내용도 그렇게 복잡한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신명기에서 계속해서 반복되어서 강조되어 오고 있었던 그 내용이 또 오늘 제시되고 있는데요. 이것을 너무 지겹다, 뻔한 이야기가 또 진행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어떤 가르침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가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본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말씀 그렇게 길지 않지만 읽어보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신명기 내에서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생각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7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네, 지금 신명기 언약 갱신하는 마지막 부분을 다루고 있고요. 결론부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결론부 중에서도 31장을 다루고 있죠. 이 31장이라는 것이 이스라엘이 사실은 나중에 반역을 할 거다. 반역하겠지만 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반역하지 않도록, 반역하지 말라고 가르쳐라, 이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따지고 보면 우리는 반역할 거야. 교회는 언제나 부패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고 교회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반역하는 일들을 벌여왔어. 그래, 또 우리 교회도 그렇게 예외일 것 같지 않아. 그러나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다 해야 돼.
우리에게 죄성이 있으면 있을수록, 교회가 무너지면 무너질수록 그들을 조롱하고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저들이 돌아오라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외치고 저들을 이끌어야 해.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는 중요한 게 아니야. 내게 감당해야 할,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면 돼. 사실 이런 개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하튼 모세는 이스라엘은 반역을 행할 것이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그 반역 행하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어떻게 <laughs> 말하고 있냐면 돌아오라고 앞에서 30장에서 이야기했어요. 너희들을 틀림없이 망해가지고 저기 다른 나라로 쫓겨나갈 것이다. 실제로 바벨론에게 망했잖아요. 저기 아시리아와 바벨론에게 망했는데 그렇게 되더라도 그 자리에서라도 돌아오라는 메시지를 던지고요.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의 반역을 염두에 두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세워요. 여호수아와 또 레위인 제사장 그리고 장로들을 세우면서 이들이 여호수아에게는 정치력, 그러니까 군사적 리더십이라고 할 수도 있고 정치적 리더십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 권위를 이제 여호수아에게 전수해주고 말씀을 가르치는 역할을 했던 모세의 자기가 가르치는 선생으로서 역할은 이제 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넘겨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게 뭐냐? 이 친구들은 반역할 수 있어. 언제라도 반역할 수 있고 언제라도 하나님을 떠날 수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철저하게 말씀 가르쳐야 된다고. 반역하지 말도록, 반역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철저히 가르쳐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31장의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지도력을, 정치적 지도력이죠. 정치적 지도력을 주고 그 다음에는 레위인 그리고 이 장로들에게 율법을 계승합니다. 율법을 가르치라는 사명을 계승하는 부분이죠. 오늘은 율법을 가르치라고, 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칠 것을 계승하라고는 그 사명을 계승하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자, 9절부터 11절 한번 또 보시면요. 모세가 율법을 씁니다. 이 율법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틀림없이 신명기를 의미할 것입니다. 신명기를 다시 써가지고 이것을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에게 줍니다. 자기 혼자 그것을 다 썼을 것 같지는 않네요. 여러 장을 써야 되지 않았겠습니까? 아마도 자기가 쓴 율법을 여러 자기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들에게 베끼게 했을 것입니다. 그것을 베껴서 각각의 그 제사장들에게 그걸 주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장로들이 이것을 받도록 해요. 그리고 그들에게 명령을 하는데 이거를 매 7년 끝, 곧 면제년의 초막절. 무슨 소리냐면 7년마다 안식년이 오거든요. 안식년 아시죠? 예. 농사 짓는 사람들 농사를 짓지 않고 그 땅을 내버려 둡니다. 그럼 자연적으로 난 그 열매들을 과부와 고아와 객과 또 여러 가지 야생 동물들이 그것을 먹을 수 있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 바로 안식년입니다. 그 안식년에는 또 면제년이 되기도 해요. 면제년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빌려줬다, 빚이 있을 때 그걸 면제해 주기도 하는 그런 날이 바로 안식년입니다. 그런 안식년의 초막절, 안식년이 왔을 때 초막절이 되면요. 자, 이때가 어떤 때가 됐어요? 안식년이니까 일이 없어요. 그리고 초막절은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이것이 이스라엘의 3대 절기인데 초막절이 가장 풍성한 절기입니다. 일단 그 계절 자체가 많은 풍성한 소출들이 있는 계절이고요. 마치 우리나라 추석이나 추수감사 그런 절기라고 할 수 있죠. 그뿐만 아니라 날씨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상당히 길어요. 이 절기 자체 거의 8일을 그 절기로 지키니까 나름대로 그것에 사람들이 마음이 웅성웅성하고 참여를 하고 싶은 가장 큰 절기입니다. 그러면 특별히 할 일은 없는데 큰 절기가 열리면 사람들이 어떻겠어요? 많이 모이고 싶겠죠. 예, 그리고 그 예루살렘, 이때 물론 이 신명기가 기록될 때에는 예루살렘이라고 되어 있지 않고 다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 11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 그가 택하신 곳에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예루살렘이 될지 실로가 될지 기럇 아르바가 될지 그건 아무도 모르지만 여하튼 간에 그 성소가 있는 그 택하신 곳에 사람들이 다 모이는 겁니다. 좋은 날이잖아요. 좋은 날이니까 이제 또 바쁜 일도 없어요. 안식년이니까. 그러니까 그 많이 모이게 됩니다. 그때에 어떻게 하느냐? 정기적으로 율법을 낭독해 줍니다. 온 이스라엘이 율법을 들어야만 되는 거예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여유가 있을 때, 너무 바쁘고 힘들지 않을 때에 정기적으로 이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에 무슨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지 사람들이 알게 해야 됩니다. 특히 이 율법은 애굽의 노예 생활로부터 해방된 것에 근거하다 보니까 너희는 해방된 존재들이다라는 것이 선포되고 있었을 거예요. 즉, 이 면제년이니까 노예 생활에서부터 해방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들에게는 기쁨이 되기도 했을 것이고, 그리고 또 자기가 노예로 삼고 어떤 사람을 노예로 삼고 있었지만 면제년이 되어서 풀어줘야 할 때 아까운 마음이 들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 말씀이 선포될 때 그렇지 아니하다. 너네들이 조상이 원래 노예였고 그 노예들을 인간답게 대우해 주는 것이야말로 이스라엘 민족의 본질이다. 이런 메시지가 여기에 신명기에서 곳곳에 기록되어 있죠. 그러니까 그런 메시지를 들으면서, 아, 그래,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내가 조금 손해보는 것 같은 이 마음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는 없지, 이런 생각도 했을 겁니다. 나름대로는 굉장히 큰 행사고, 그리고 그것을 하면서 이스라엘이 자기들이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상당히 큰 그 행사를 치렀던 것이죠. 정기적으로. 물론 이스라엘은 수시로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선생은 제자들에게 그냥 앉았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길을 행할 때든지 계속해서 말씀을 가르쳐야 된다고 되어 있죠. 하지만 적어도 이 최소한 7년에 한 번 신명기 전체를 다 들으면서 전체 그 내용이 어떤 것인지 파악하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사람들은 꼭 그 행사 때에 공부를 시키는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 그 좋은 날에 일도 없고 사람들 많이 모이면 막 많은 음식 갖다 놓고 그냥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초막절 그렇게 합니다. 굉장히 사람들이 모여서 뭐 기뻐하고 함께 먹을 것을 나누어 먹으면서 교제하면서 그런 것이 있는데, 근데 그 과정 가운데 꼭 있는 게 말씀을 낭독하고 그 율법의 내용을 알아가는 거예요. 즉 율법이 그들이 함께 즐거워하는 행사 가운데 빠지지 않아요. 율법을 꼭 알게 만든다. 이게 굉장히 독특한 점이고 또 중요한 내용입니다. 근데 12, 13절 보시면요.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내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모든 사람이 다 이 율법을 배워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우리나라 조선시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유교 경전을 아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양반들이죠. 높은 사람들입니다. 높은 사람들이 유교 경전을 알지 상민이나 천민들은 배우고 싶어도 못 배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예 관심 자체가 없죠. 하지만 이스라엘은 다릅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이 경전이라고 할 수 있는 율법을 모든 사람이 다 아는 거예요. 백성의 남자만 아는 게 아니고 여자들도 알아야 되고 어린아이들도 알아야 되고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 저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 아닌데 그래도 그 사람들에게 알도록 해야 됩니다. 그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다 이 율법을 알게 해야 되는 거죠. 사실 고대 사회는 종교를 중심으로 이 사회가 조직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조선시대는 유교 사회 아닙니까? 고려시대는 불교 사회고요. 고려시대의 그 불교의 이데올로기와 조선시대의 유교의 이데올로기가 어떻게 보면 그 사회를 떠받치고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적 의식에 참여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어느 정도 계층이 높다는 의미잖아요. 왜 그 제사 드릴 때 옛날에 조선시대 때는 조상들에게 제사를 드려도 서얼들 뭐 이런 사람들은 저기 그 마루 위에 올라서지는 못하고 저 마당 바닥에서 뭐 제사를 절을 한다든지 아니면 아예 그 제사에 참여 자체를 못한다든지 이런 일이 벌어졌죠. 왜냐? 그 종교 의식에 포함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상당히 높은 지위를 갖는다, 의미 있는 지위를 갖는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니까요. 근데 이스라엘에서는요, 모든 사람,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이방인이라 하더라도 모두가 다 그 안에 포함되도록 합니다. 차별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는 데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네 하나님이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나 대대로 이 말씀을 가르쳐 가지고 어떻게든 간에 이스라엘 땅 내에 사는 사람들은 무조건 다 율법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상놈이고 노비고 없어요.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것을 율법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율법을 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지위가 보장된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사실 법을 알면 그 사람은 그 공동체의 정회원인 셈이 아닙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에서는 그 누구도 하류 인생이 없는 겁니다. 모두가 다 율법을 알고 율법이 금하는 바를 지키고 또한 율법이 보장하는 권리를 누려요. 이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징인 거죠. 그게 바로 율법의 정신인 것입니다. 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세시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소수의 그 사제들은 다 말씀은 아는데 일반 소위 말하는 평신도들은 말씀을 모릅니다. 전부 다 라틴어로 막 가르치고 있는데 뭐 어떻게 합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종교적 계층이 생깁니다. 종교적으로 높은 사람과 종교적으로 낮은 사람들이 생기고, 종교적으로 높은 사람들이 그 종교의 힘으로 상대방을 두렵게 하는 그 힘으로 이 무지한 자들을 마음대로 다스리는 일이 벌어졌죠. 마찬가지로 조선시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공자왈 맹자왈 하는 사람들은 다 양반들이고, 그 양반님네들이 공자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맹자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아는 바가 없는 그 무지랭이들을 마음대로 이리저리 좌우했던 거 아닙니까? 하지만 이 이스라엘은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모든 백성들이 다 율법을 알아야 되기 때문이죠. 모두가 다 알기 때문에 누가 더 높고 누가 더 낮고가 없습니다. 다만 뭐 어떤 은사에 따라서 좀 더 잘 가르치는 자가 있고 못 가르치는 자가 있을 수는 있으나, 그러나 더 율법을 잘 아는 높은 계층과 율법을 모르는 낮은 계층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뭐 물론 현실적으로는 예수님 시대에만 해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 소위 말하는 높은 사람들이 되고 일반 백성들은 잘 몰랐죠. 그러다 보니까 그 종교, 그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의 지위를 박탈당하고 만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다 알지를 못하고 제사장, 바리새인, 서기관, 뭐 소수의 소위 말하는 좀 배운 사람들이 그 지도층에서 그 말씀을 다 알고, 실제로 일반 백성들은 율법을 제대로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버렸을 때에 결국은 이스라엘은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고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지위를 박탈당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교회는 어떨까요?
자, 우선 이것부터 확인을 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우리의 삶을 꾸려나간다는 것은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지는 의무이자 권리입니다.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면요, 무엇보다도 우리 인생이 가치 있게 됩니다. 무엇이 진정 가치 있는 것이고 무엇이 진정 소중한 것인가를 이 말씀이 알게 하죠. 이 세상의 헛되고 무가치한 것으로부터 벗어나서 진정 영원한 가치, 참된 가치를 추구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것, 그게 바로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진정 내 인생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고 유의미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 소수의 신학 전공자, 목회 소명자들이 전유물이 되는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또 그런 분들이 있죠. 아니, 난 평신도인데 성경 많이 알면 뭐해? 이런 분들이요. 아니, 나는 평신도인데 요한복음 3장 16절만 외우고 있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말이죠. 그러면서 주위 사람들에게 그런 생각을 막 퍼뜨려요. 너 신학교 갈 거야? 신학교 갈 거 아닌데 뭘 그렇게 열심히 말씀 봐. 예. 그러면서 예수님 믿습니다 하면 사도신경 외우면 구원받는 거잖아. 구원받으면 되지 뭘 더 말씀을 알려고 그래. 뭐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직접 말씀으로부터 소외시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말씀으로부터 소외되는 것을 조장합니다. 가끔 안타깝게도 목회자들 중에서도 이런 식으로 평신도들이 말씀을 잘 아는 것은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가끔. 예. 정말 잘못된 생각이거든요. 모든 성도는 다 말씀을 알고 깨닫고 그 내용을 파악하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지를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의 영적 생활에서는 필수적인 것이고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의 기근 현상이 나타나면요, 예, 평신도들은 성경 모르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요, 그 개인의 영적 생활에 있어서도 재앙이고 교회도 커다란 타격을 입게 됩니다. 이건 우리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모든 성도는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완벽하게 알아야 된다. 헬라어, 히브리어 다 알아야 된다. 그런 뜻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하고 반복적으로 매일매일 말씀을 듣고 익혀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나갈 수 있어야만 됩니다. 신명기 지금까지 함께 묵상해 오신 분들은 다 압니다. 그야말로 귀에 못이 박힐 정도 아닙니까? 계속 이 말씀을 듣고 읽고 가르치고 청종하고, 네가 말씀을 청종하면 복을 받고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고, 계속 말씀 말씀 율법 율법 하잖아요. 그게 왜 그렇습니까? 예, 우리에게 있어서 신앙생활의 핵심이고 어떻게 보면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을 누릴 수 있거든요. 이 세상이 주는 거짓된 복 말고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영원한 복을 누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걸 우리가 확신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나는 평신도니까, 나는 신학교 갈 거 아니니까, 나는 바쁘니까, 이런 핑계를 대면서 말씀으로부터 나 자신을 소외시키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아유 너는 아직까지 성경 잘 몰라도 돼. 평신도는 요한복음 3장 16절만 외우고 있으면 돼. 평신도는 사도신경 주기도문 외우면 됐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경우에 모든 성도는 말씀을 알고 계속해서 일신 우일신 계속해서 더 많은 말씀, 더 깊은 말씀을 깨달아 가야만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진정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참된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 다시 한번 확신하시면서 내가 더욱더 말씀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말씀 가운데 깊이 나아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이고 그에 순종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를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아는 것이 부담스럽고 말씀 공부하는 시간을 내는 것이 힘들다고 핑계를 대면서 정말 정작 나를 영적인 재앙 가운데로 몰아넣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반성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속한 모든 교회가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고 말씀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성도들을 배출하여 이 세상을 말씀의 능력으로 변화시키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말씀대로 살면 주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반드시 공급하시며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시고 풍요롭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확신하고 살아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실제로 내가 말씀대로 살았더니 승리하였다, 실제로 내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더니 모든 것이 형통하게 되었노라고 고백하며 간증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을 우리들 가운데 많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말씀으로 이렇게 약속하셨사오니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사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 마음 풍성하게 나오게 하여 주시고, 어떻게든 무슨 방법으로든 더 말씀에 가까이 나아가 나를 말씀으로 변화시키고자 하는 자들로 삼아 주시고 변화시켜 주옵소서. 그것을 통해서 복을 받게 하시고 함께 하심을 체험하게 하시고 그걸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자랑스럽게 간증하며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가 다시 시작됩니다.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행하는 모든 일마다 주님의 마음으로 행하여 결국은 승리하고 결국은 인정받고 결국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써 말미암아 이 세상이 참으로 예수를 믿는 자들은 저렇게 형통하는구나, 예수를 믿는 자들이 저렇게 승리하는구나 하고 깨닫고 주님 앞에 나오게 되는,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고 주님을 경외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